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모두들 즐거운 성탄 연휴 잘 보내셨죠? 아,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요. 거래일로만 치면 딱 이 거래일만 남았습니다. 어, 올 한 해 마지막 유종의 미를 잘 거뒀음 하는데요. 어, 그 말인 즉슨 우리가 요 며칠 전 대주주 양도세 요건 때문에 요 셀트 차트를 잠깐 봤잖아요. 예, 바로 전 영상 때요. 예, 요거는 좀 이따 다시 한번 또 봐야 되는데요. 여튼 요 날이 대주주 요건에 걸리는 날이었고, 음, 그 다음 날에 이렇게 마무리를 잘 하니까 연초에 보시면 이렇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대주주 요건일 날, 물론 이렇게 좀 거래 나면서 빠졌습니다만 그 다음날 빠졌던 물량이 곧장 다시 회수가 되니까 이거 동시호가 때부터 들어왔다라는 거. 물론 이 당시 때 셀트 보시면 뭐 약 구만 원 하던 게 뭐 약 이십만 원 갔으면 두 배 이상 올랐으니까 뭐 수익 난 사람도 꽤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많이 나온 거는 같아요. 어쨌든 요렇게 대주주 요건 다음 날 곧장 빠졌던 물량이 들어오니까 요런 흐름을 좀 보여줬다라는 거. 뭐 비슷한 의미에서 올 한 해 마지막 유종의 미를 엘비가 좀 보여줬음에서 살펴본 건데요. 아, 근데 엘비는 음, 어제도 제가 좀 그 언급을 했는데요. 전반적으로는 예, 좋은 흐름은 맞아요. 어, 확실히 좀 좋은 흐름은 맞는데 뭐랄까 뭐 완전히 좀, 어, 깔끔한 맛이 좀 아쉬운 그런, 어, 모습인 것 같아요. 맑고 시원한 약수를 기대하면서, 어, 마셨는데 시원하고 개운한 감은 있는데 뭔가 살짝 아쉬운, 어, 이 퍼센트 정도 뭔가 아쉬운, 뭐 청량감 그 정도는 좀 아쉽다라는 느낌이에요. 예, 그래서 그럼에도 뭐 이 정도는 좀 괜찮아 보이고요. 중요한 건, 예, 어제 영상이죠. 바로 전 영상이죠. 정확히는 바로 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기울기가 이어져야 한다는 거 상당히 좀, 어, 중요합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뭐 드릴 말씀이 많은데 그냥 기술적 분석만 간단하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 먼저 주식이 올라갈 때 어떤 형태로 올라가느냐를 우리가 두 가지로 살펴봤습니다. 첫 번째는 잘 아시다시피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더라. 요 대표적인 게 셀제를 보면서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거 정말 매일매일 살펴봤습니다. 그러면서 종목마다 좀 자주 보이는 패턴이 있다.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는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있고, 이렇게 급하게 올라가는 급하게 올라가는 패턴이 있는데 우리 엘비는 이 두 가지 모두를 가지고 있다. 십구 년도 때는 이렇게 빨리 올라간 케이스였고, 십칠 년도 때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가더라. 그러니까 십칠 년도 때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올라간 케이스였고, 요때는 이렇게 빨리 올라간 케이스였다라는 거.
이렇게 두 가지가 다 가능한 형태지만 일단 뭐 우리 엘비는 공매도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잖아요. 최근 숏커버가 많이 들어오고 있기에 진짜 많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 어, 수급상 이천십구 년도 때처럼, 그러니까 이 당시 때처럼 급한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어, 예상을 한 거고요. 그래서 매일 얘를 본 거예요. 얘를 보면서 시작은 요게 똑같죠. 요 삼 법. 그러면서 어떻게 빨리 올렸는지, 그리고 빨리 올리면서 어떤 특징이 있는지 예, 살펴봤습니다. 다시 조금만 지금도 봤지만 좀 보시면, 복귀를 해보시면 요렇게 퐁당퐁당 올리면서 요 당시 때처럼 이렇게 주요한 자리에서는 간단하게 빨리 수급 재정비하면서, 그리고 크게 보시면 간단하게는 얘가 일 차 파동인 줄 알았고 얘가 이 차 파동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얘가 일 차 파동이었고 요렇게 기간 조정 거치고 요런 이 차 파동이 나왔고 알고 보니까 그것도 아니었고 요게 일 차 파동이었다라는 거. 간단하게는 짧게 이런 파동이 나올 수 있으나 크게 보시면 요게 일 차 파동이다라는 거, 이게 전형적인 패턴이고요. 매일매일 영상 보셨다면 여러분들도 자기도 모르게 이제 입에서 아마 술술술 나오셨을 거예요. 아, 그렇게 나오신다면 여러분들 분명히 실력이 업그레이드 되신 거 맞으세요. 그 와중에 이천십구 년도 때는 엘비가 이렇게 퐁당퐁당 올리면서 요때는 좀 당당당당 이렇게 올렸었어요. 이렇게 우격다짐으로 한 단계씩, 그러니까 이 당시 때 보면 한 단계씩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면서 단기 조정, 업그레이드 될 때마다 단기 조정을 잘 걸친 건데요. 아, 그러면서 이게 별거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요날, 요날 보려고 한 거예요. 요날 보시면 칼각이 딱 맞아요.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아, 그런 거예요. 요 칼각이 좀 아쉽다. 그러니까 지금 모습이랑 비교를 한다면, 지금 모습이랑 비교를 한다면 요 좀 전에 봤던 건 요 칼각이 잘 맞았는데, 그러니까 만약에 어저께 종가가 마이너스 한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선에서 뭐 오만 한 삼백 원 정도 선에서만 끝났어도 좋은 건데 라고, 어, 한 거고요. 음, 그 다음 다시 또 이천십구 년도를 보시면 요, 요거 칼각이 잘 맞춰지니까 그 다음에 곧장 이렇게 시세 분출이 난 거였고요. 그리고 오늘 좀 주요하게 보실 게 우리 십구 년도 때 급하게 오를 때를 보시면요. 첫 번째 이렇게 퐁당퐁당 올라가다가 왜 우격 다짐으로 당당당 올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수급 재정비를 했다라고 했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 요 며칠 동안 그간 급하게 상승을 했으니까 흔들어요. 이렇게.
음, 한번 당일 때 보시면 거래가 나오면서요, 위아래 흔들고, 그리고 이제 뭐 이렇게 흔들면은 한 이틀 조용한 거 여러분들 대충 잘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제 거래 줄면서 좀 조용해지고, 음, 그리고 다시 한번 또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면서 당이 나오고, 살짝 보시면 거래가 좀 더 많이 늘었어요. 전날보다도 늘면서 위아래로 좀 흔들고, 그리고 그 다음날도 뭐 이렇게 좀 흔드는데, 그 다음날은 사실 일반적으로 요때도 그랬지만 요날 제일 좀 크고 이 다음날 뭐 그렇게 크지는 않죠. 이미 이맘때쯤 되면 이제 나올 물량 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격에 지금 거래가 좀 마르는 그런 케이스인데, 다시 한번 또 당이 나오면서 살짝 흔드나 보시다시피 뭐 그렇게까지 많이 흔들지 않아서 이제 어느 정도 어 거래가 거의 말랐다, 이제 나올 물량 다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틀 그리고 삼 일, 요게 좀 전에도 뭐 삼 일째가 제일 중요한 건데 요거를 좀 잘 보실게. 일단 첫 번째, 그간 단 한 번도 올라오면서 보시면 오일선 터치가 없었었어요. 보시면 오일선 터치가 없었는데 첫 번째로 이렇게 오일선 아래 꼬리 터치가 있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지막 한 번 더 쥐어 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른 수건도 쥐어 짜면은 물이 나온다고 하잖아요. 한 번 더 예, 밑에 있는 물량을 어, 테스트를 해 본 것 같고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보시면 전일 거래량 대비 어, 오십 퍼센트 정도 더 많아졌고요. 그리고 요거 정말 좀 중요한데, 아, 마지막으로는 요 장 마감까지 종가 관리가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요 위에 꼬리 장악까지 했다라는 거. 그래서 그 다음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칼각을 맞추고 꼬리 장악까지 나오면서 다음날 상승 확률을 높였는데요. 그 있어요. 보시면 저도 영상 찍을 때 상당히 좀, 어, 조심해서 찍어요. 상당히 보수적으로 얘기하고 상당히 보수적으로 이렇게, 어, 표현을 해요. 그리고 또 솔직히 미래일은 예측하기가 뭐 변수가 너무 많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정적으로 이야기를 잘 하지는 않아요. 어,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요날, 어, 뭐라고 영상을 얘기를 했냐면 다음날 시세 분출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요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긍정적인 표현인 거예요. 뭐 어쨌든, 어, 눈치 빠른 분들은 느끼셨겠지만 제가 서두에서도 그랬어요. 깔끔한 면이 좀 떨어진다 라고 한 거는 바로 이 이유 때문에 그런 건데요. 오늘 차트를 좀 보시면 만약 오늘 종가가 오늘 고가였다면, 그래서 요게 퍼런 게 아니고 빨갛게 돼서 아까 요, 요렇게 망치가 좀 됐다면, 요 몸통이 지금 이렇게 꼬리인데 요 꼬리가 없어지고 요게 몸통이 빨간색으로 몸통이 되었다면, 오늘 고가 오만 천 원 언저리에서 마감이 되었다면 아마 제가 또 내일 한번 조심스럽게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라고 조금 더 제 나름대로 확정적으로 표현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쉽고요. 여튼 뭐 그럼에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대신 제 멘트가 바뀌긴 해요. 만약에 어, 종가가 오만 천 원 언저리에서 요 몸통이 빨간색이었다. 그리고 요 색깔도 다 지금은 파란색인데 오만 천 원에서 끝났으면 여기 이제 다 빨간색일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제 멘트가 어떻게 바뀌냐면, 어, 우리가 좀 전에 봤던 이천십구 년도 때처럼 이렇게 빨갛게 되었다면 뭐 내일 시세 분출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였는데, 오늘 종가가 이렇게 끝났으니까 내일 또는 늦어도 이, 삼 일 내에는 시세 분출이 나와야 합니다 라고 멘트가 바뀌게 됩니다. 그 십구 년도 때는 이렇게 당당당, 예, 잘 아시죠? 이제 음, 왜 단기 수급 조정하면서 위아래로 흔들면서 자리를 만들었다라는 거였고요. 지금은 요 삼 일 동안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예, 요렇게 위아래로 흔들면서 단기 수급 재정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십구 년도 때는 당당당으로 수급 재정비를 했다면 지금은 삼 일 동안 비교적 빠른 시간 내에 수급 재정비를 한 거고요. 그 예전 같으면은 약 십오 퍼센트대 상한가일 때요. 그때는 이제 일적 이익 형태로 좀 많이 가는 패턴 나오면서 상승하는 추세를 이어갔다라고 하면, 최근 패턴을 보면요, 이렇게 삼 일간 거래가 줄면서 위아래로 흔들고 그 다음날 곧장 가던가, 물론 오늘은 못 갔습니다만, 아니면 하루 쉬고 이렇게 올라가는 케이스, 그걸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한 거였고요. 그 중에 아쉬운 건 요날 좀 칼각이 나왔다면, 이렇게 아까 십구 년도 때처럼 칼각이 나왔다라고 이천십구 년도 때처럼 칼각이, 어, 나오지 않았다라는 게 조금 아쉽고요. 그랬다면 좀 더 좋은 그림이 나올 뻔 했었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오늘도 조금 그런 게 삼 일간 흔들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쥐어짠 것까지 좋아요. 그러나 종가가 오늘 고가이지 못했던 게 이내 좀, 어, 아쉽다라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뭐 어차피 큰 방향성은 예, 엘비가 갈 길이요. 물론 바이오 시총 일 위가 맞습니다. 근데 뭐 자리상으로만 놓고 본다면 단기적으로요. 그래서 내일 또는 늦어도 모레는 시세 분출이 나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지금 자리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이 양도세 기준일이었잖아요. 개인적으로는 오십억 원으로 이제 완화가 되면서 대주주 기준에 걸리는 분이 과연 많을까 싶긴 해요. 왜 그러냐면 이게 중요하긴 합니다. 아까도 요 셀트 차트를 보셨지만 요때 나간 다음에 요날 동시호가 때부터 어, 대주주 물량으로 나갔던 물량들이 다시 확 들어왔거든요. 그러면서 요 보시면 살짝 깨졌던, 살짝 이렇게 뭐랄까 좀 느슨하게 이렇게 깨졌잖아요. 느슨하게 깨진 걸 다시 한 번으로 이렇게 살려놓은 건데, 요걸 이제 쌍바닥 형태로 만들고 투심을 다시 일으키려면, 그래서 그 관점에서 본다면 요 대주주 양도세가 중요한데, 그 솔직히 여러분들도 사시면서 흔히 말하는, 예, 우리 부자들, 어, 자산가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우리나라에 돈 많으신 분들이, 예, 많이 있죠. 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런 분들. 근데 물론 많죠. 많은데 현금성 자산 오십억 어, 있는 분들, 예, 그렇게 많지 않을걸요. 아, 물론 있긴 있습니다. 당연히 있죠. 우리나라에 부자가 얼마나 많은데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자산가가 한 종목에 오십억 몰빵? 뭐가 아쉬워서? 돈도 많으신 양반들이 안정적으로 좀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지 않을까요? 게다가 이미 오십억 이전에 뭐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충분히 어, 물량 정리할 시간도 충분히 있었고요. 아니면 이런 건 있을 수 있죠. 지금 뭐 약 오만 원으로 보고 만 원대, 만 원 이하에 샀다면 다섯 배가 되는 거니까 그럴 수는 있겠죠. 근데 그때가 보면은 딱 요때, 요 육이칠, 요, 요 당시 때 잠깐, 아니면 예, 이천십칠 년 이전에 사신 분들은 좀 해당이 돼요. 근데 이것도 음, 말이 좀 안 되는 게 매년 대주주 요건이 발생을 하는 거잖아요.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이미 이 당시 때도 물량 정리를 하셨어야 되고, 이 당시 때도 물량 정리를 하셨어야 되고, 예, 물량 정리를 하셨어야 돼요. 그래서 대주주 물량은 극히 일부일 걸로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요. 세상은 제가 아는 세상이 다가 아니게, 물론 저도 아, 뭐 보긴 좀 봤습니다만, 예, 음, 내가 아는 세상이 다가 아니기에 웬만한 자산가보다 현찰 동원력이 많은 분이 있을 수 있기에 대주주 양도세 여기는 뭐 그냥 좀 빠진 걸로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여튼 양도세 말한 이유는, 포인트는 그 좀 전에 셀트도 본 이유가 요거 때문에 그래요. 대주주 요건 때문에 물량이 빠졌다면요, 내일 곧장 다시 그 물량 그대로 들어와야 돼요. 그게 지금 시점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일 곧장 물량이 들어온다면 이렇게 올릴 거 아니에요. 아까 셀트처럼 이렇게 갭상승이 됐건 뭐가 됐던 그렇게 된다면 이제 기울기가 이어져져요. 상승으로. 그래서 기울기를 어, 이어가야 된다. 그래서 내일, 오늘 빠졌던 물량이 만약 오늘 빠졌다면 내일 다시 들어와야 된다라는 게 이제 제가 본 어, 기술적 분석이고요. 이것도 사실 몇 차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오늘도 몇 차례 봤지만 얘를 계속해서 요 당시 때 본 이유는 일 차 파동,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어떻게 됐는지 보려고 계속 한 거잖아요. 저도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고, 그러면서 퐁당퐁당 걸린 자리 몇 자리, 요게 일 차 파동, 요게 일 차 파동, 요게 일 차 파동, 알고 보니까 이게 일 차 파동 이런 건데, 요거를 보면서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한 게, 엘비를 예상을 한 게 이제 오만 오천 원에서 육만 원까지는 좀 아까 봤던 에코프로비엠처럼 초반에는 좀 급히 올리고 직전 고점에서는 기간 조정이 가지 않을까 싶어서 이것도 우리가 살펴봤잖아요. 그러니까 한 약 요 자리까지는 좀 급하게 올리고, 그 다음 여기 이제 마지막 통과해 줘야 되는 요런 자리까지는 뭐랄까 좀 한 번씩 요 자리 돼서는 이제 좀 기간 조정을 거치지 않을까, 뭐 자리상으로 보면은 그렇게 어 예상을 한 거고요. 그러면서 빨리 이렇게 올릴 때는 요렇게 되는 거 보면서 당당당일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처럼 이렇게 삼 일 동안, 삼 일 동안 이렇게 쉬면서 올라갈 수 있는 여튼 요런 거를 우리가 좀 살펴본 거예요. 뭐 말이 길었는데 한마디로 좀 정리를 하면요, 빨리 올려야 한다라는 거고요. 그 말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뭐 길기를 말씀을 드린 거고, 쑥 깊숙이 한번 뭐 대주주 물량까지 어 한번 살펴봤습니다. 내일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 뵙길 여러분 바라겠고요. 어 제가 내일 영상은, 내일은 좀 일이 많은 날이라 빨라야 밤 열한 시일 것 같아요. 요즘 좀 여러분들 양해 부탁드리고요. 정말 내일은 웃으면서 좋은 이야기를 여러분들이랑 나눴으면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